컴팩트 플러스 모터들이 이제 개선돼서 나온. 안녕하세요, 마야튜브 이부장입니다. 오늘 가져온 제품은 아쿠아 컴팩트 온이에요. 저번에 보여드렸던 제품도 아쿠아 컴팩트 온인데, 그때 보여드렸던 건 아쿠아 컴팩트 온, 컴팩트 온 300, 600, 1000 요 제품, 이 세 가지 제품이었거든요. 그 제품들은 300, 600, 1000은 물 안에서만 사용하실 수 있는 그 수중 모터고요. 오늘 제가 설명드릴 거는 컴팩트온 2100, 3000, 5000 이렇게 그 1000 위로 상위 세 버전의 제품이에요. 가지고 나온 건 컴팩트온 2100이고요. 이 제품들은 2100, 3000, 5000은 물 속과 그 물 밖에서 같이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이라서 이렇게 따로 구분을 해봤어요. 그 제품 번호는 컴팩트온 2100이 1030, 컴팩트온 3000이 1031, 컴팩트온 5000이 1032예요. 그래서 HMAX 같은 경우에는 2100, HMAX는 그 2.4m, 그리고 3000 같은 경우에는 2.7m, 5000 같은 경우에는 3.6m, 그리고 출수량이 2100 같은 경우에는 1400에서 2100리터고요. 그리고 그 3000 같은 경우에는 1800에서 3000, 이렇게 앞에 이것도 컴팩트온 300, 600, 1000 제품처럼 그 파워 컨트롤러가 들어가 있어서 입수량 조절이 가능해요. 근데 5000 같은 경우에는 입수량 조절이 가능하지 않고 딱 5000리터로 고정이 돼 있어요. 모터 출력 같은 경우에 2100 경우는 38W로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기본적인 독일 규격의 스펙이고요. 국내에는 44W로 돼 있어요. 44W, 약간 국내 규격에 맞추다 보면은 조금 와트수가 달라지는 부분이 있어가지고, 그거는 이 제품 상단에 붙어있는 빨간색 라벨지에 붙어있는 스펙을 참고하시면 되실 것 같아요. 이렇게 약간씩 조금 몇 와트 차이는 아니지만 조금씩 차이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원래 기본 스펙은 38W, 55W, 70W 이렇게 올라가는데 국내 규격은 약간씩 달라요. 그렇다고 해도 일단 기존의 에하임 컴팩트, 이게 컴팩트 플러스 모터들이 이제 개선돼서 나온 제품이거든요. 기존의 그 컴팩트 플러스 제품들은 좀 단종이 되고 이제 컴팩트 온으로 해가지고 나온 건데, 컴팩트 플러스 제품에 비해서 전력 소비량이 한 50%, 대략 한 50% 정도 개선이 된 제품이에요. 그렇다고 해도 전력 소비는 줄었지만 퍼포먼스는 기존의 모터들하고 비교했을 때 별 차이 없거나 조금 더 강력해서 필터가 있는 여과기랑 조합을 해서 사용을 하셔도 가능한 제품이시기는 해요. 컴팩트온 모델을 가지고 서브필터랑 이렇게 연결해서 사용하는 경우는 거의 없고, 보통은 이제 유니버셜이 더 편하고 액세서리가 좀 덜 필요하니까 그렇게 사용을 더 많이 하거든요. 호스 규격도 좀 다르고 그래가지고 이거를 서브필터랑 연결해서 쓰기에는 조금 불편하실 거예요. 일단 제품 내용물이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일단 2100을 기준으로 제가 언박싱을 해보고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구성품은 상당히 단촐하죠. 여기 제품 보증서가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제품 설명서가 들어가 있어요. 이 첫 페이지에 사용하시는 방법에 대해서 그림으로 안내가 돼 있어요. 그리고 뒷면에 또 표시가 돼 있고, 그 임펠라랑 샤프트에 대해서 안내가 돼 있는 거거든요. 제품 번호는 맨 뒷장에 보시면 그 번호가 표시가 돼 있고, 한글로도 이렇게 자세하진 않지만 설명서는 아니고요, 주의사항이에요. 작동하는 방법도 작게 한글로 되어 있네요. 좀 친절하게. 그러니까 요거 참고해서 보시면 되실 것 같고요. 책자처럼 안내가 돼 있어서 가지고 계시기에 그렇게 나쁠 것 같지는 않아요. 그러면 일단 모터가 이렇게 있고요. 전면부에 그 파워 컨트롤러가 장착이 된 상태로 나와요. 이거를 물 밖에서 사용하시게 되는 경우에 사용하실 수 있게 안에 별도로 여기 호스를 연결할 수 있는 커넥터하고 파워 컨트롤러를 빼내고 사용할 수 있는 젠더가 같이 포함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흡착 고무가 3개 들어가 있어요. 이거는 기존의 여과기에 들어가 있는 흡착 고무하고는 좀 다르게 생긴 다른 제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임펠라하고 샤프트 위치를 확인을 하려면 그 십자 드라이버가 있으셔야지 돼요. 이건 별 모양 드라이버가 아니라 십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돌려서 양 옆에 나사가 있거든요. 이 나사를 해체를 해주시면은 되세요. 굉장히 임펠라하고 샤프트 위치가 이렇게 돼 있는데 지금 <clears throat> 샤프트에 윤활제 같은 게 발라져 있어서 여기 들어가 있어요. <laughs> 원래 뽑히는 건데 지금 예. <clears throat> 컴팩트온 300, 600, 1000 같은 경우에는 임펠라하고 샤프트가 일체형으로 돼 있는데 2100하고 3000은 따로 분리가 돼 있어요. 따로 분리가 돼 있고 5000은 일체형이에요. 5000은 일체형이고 2100하고 3000만 <clears throat> 임펠라하고 샤프트가 별도로 이렇게 돼 있어요. 그리고 기존의 임펠라 샤프트하고 좀 차이가 있는 게 요 안쪽으로 고무가 아니라 세라믹으로 이렇게 이걸 뭐라고 표현해 드려야 될지 모르겠는데 부싱이라고 해야 되나? 이 축 안에 세라믹으로 한 번 더 잡아주게 돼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이게 소음이, 얘가 구동음이 좀 커요. 와트수가 크니까. 그래서 <clears throat> 구동음을 발생을 안 시키면 좋겠지만 일단 최대한 발생되는 구동음을 줄이기 위해서 이렇게 세라믹으로 부싱 처리를 한 번 더 했다고 해요. 축 같은 거, 날개 같은 경우도, 이런 임펠라 날개 같은 경우도 좀 더 단단하게 고정을 시키기 위해서 이런 부분이 개선된 상황이라고 하거든요. 약간 이런 차이가 기존 아쿠아 컴팩트 플러스 제품하고 좀 다른 점이 있어요. 파워 컨트롤러를 사용하지 않으실 때는 컴팩트 플러스 300에서 1000 같은 경우에는 이 다이얼을 빼내고 거기다가 입출수 요 커넥터를 연결을 했었는데, 이 2100, 3000 같은 경우에는 그냥 요거 자체를 드러내고 요 젠더를 끼워 주셔야 돼요. 요 젠더를 끼워 주시고 샤프트하고 임펠라를 먼저 결합을 시켜 볼게요. 이 상태에서 젠더를 끼워 주시고 요 옆에 보시면 맞는 홈이 있어요. 끼워 주신 다음에 하우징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 주시고요. 입출수 커넥터 규격은 같아요.
여기 커넥터에 고무링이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 이 부분이 손상이 돼도 누수가 생기거든요. <clears throat> 손상된 부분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 한번 꼭 해보세요. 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손상될 일이 없겠죠. 요거는 이제 물 밖에서 사용하실 때 세팅하는 방법이에요. 물 밖에서 사용하실 때 이 상태로 물 안에 넣어서 사용하셔도 되시긴 하시지만 이물질 같은 게 다 들어가겠죠. 이렇게 고무 발은 여기 포인트가 세 군데 돼 있으니까요. 이렇게 포인트에다가 <clears throat> 흡착 고무를 연결하시면 돼요. 여기 석션 컵이 원래 여과기에 포함되어 있는 7271100 같은 그런 석션 컵보다 이렇게 깊게 돼 있어요. 이렇게 단단히 부착을 시켜야 되기 때문에 여기 이거는 지금 원래 부착이 안 되는 바닥이니까 오해는 하지 마시고요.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되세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수조에서 사용을 해도 안전할 수 있도록 약간 더 전선 피복이 좀 더 두껍게 적용이 됐고요. 물의 독성 물질을 발산하지 않는 재질로 제작이 되었어요. 모든 다른 에하임 제품도 마찬가지지만 그렇게 제작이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수조 안과 밖 모두 사용 가능하시고 해수랑 담수에서도 모두 사용이 가능하세요. 해수에 사용해도 안전한 제품이고요. 그리고 전력 소비, 아까 말씀드린 부분, 기존의 아쿠아 플러스, 컴팩트 플러스 제품보다 전력 소비는 줄었지만은 퍼포먼스가 여전히 강력한 제품이라는 거. 그래서 원래 여과기 필터가 있는 여과조, 그러니까 서브 필터? 그렇게 서브 필터랑 같이 사용할 수도 있는 제품이에요. 서브 필터 2대까지도 연결해서 사용하실 수 있거든요. 근데 다만 이제 이 호스 규격이 2100하고 3000 같은 경우에는 이 사이즈가 두 가지 사이즈가 있잖아요. 19에 27mm나 25에 34mm 호스를 사용을 하셔야 되세요. 5000 같은 경우에는 25, 34 호스만 단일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근데 국내 어떤 여과기든 모든 여과기들이 클래식부터 해가지고 프로페셔널까지 19에 27mm 호스를 사용하는 제품이 거의, 에하임에는 없고, 지금 에하임에는 없고 다른 회사 제품에 있는지는 제가 확실히 잘 장담을 못 드리는데 거의 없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호스 규격이 사실 좀 편의성이 떨어져요.
물론 25에 34mm 호스를 연결해서 쓰실 수 있는데 그 25에 34짜리 호스에는 또 연결 젠더가 없어요. 에하임 자체에서도 25에 34mm랑 그 12, 16mm를 12, 16mm 그 reduce를 해주는 연결 젠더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굳이 그 아쿠아 컴팩트를 가지고 서브 필터랑 연결해서 쓰시기에는 그렇게 좀 편리하진 않다. 기존에 아쿠아 컴팩트 컴팩트 온 모터가 있어서 좀 활용도가 떨어지는 모터가 있어서 이거를 다른 식으로 서브 필터랑 연결해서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별도의 사제품으로는 그 변환을 시켜주는 젠더가 있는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그렇게 해서 사용하실 수 있는 방법은 있어서 이게 아예 그런 식으로 활용도가 떨어졌을 때, 모터만으로 활용도가 떨어져서 서브 필터랑 연결하셔야 할 때는 아예 방법이 없는 건 아니고, 그냥 다만 에하임에서 나오는 부품이나 액세서리로 연결하시기엔 조금 어려우실 거라는 점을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애시당초 계획을 하고 서브 필터랑 모터를 연결해야지 하고 쓰시기에는 좀 불편하시니까 그럴 경우에는 유니버셜을 사용하시는 게 조금 더 유리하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일단 오늘은 이렇게 언박싱하고 제품 소개만 해드렸고요. 다음번에 <clears throat> 제품을 설치해서 구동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결국은 에하임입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